내 소원이 178이 되는 게 소원이었어.
진짜 우리 소박한.
와.
아, 저 표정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어디까지가 팀을 위한 거지? 어디까지가 나만 생각하는 거지?
사라진 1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2019 시즌.
19 시즌이었나 그게?
네. 프로 데뷔 18년 차인 이용규 선수도 1군 통산 기록이 17시즌이에요. 왜 그러냐? 19 시즌이 없기 때문입니다. 2019년 3월 곧 개막을 앞둔 시점에서 이용규 선수가 트레이드를 원하고 이 요구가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으면 방출도 감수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무겁게 꺼내야겠지만 솔직한 얘기를 해야 되니까. 경쟁에서 밀린 거는 인정할 수 있어요. 경쟁이 아니에요. 경쟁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그전 시즌에 충실히 했어.
네.
안타 140개 넘게 치고. 그죠? 근데 경쟁이 없어.
네.
근데 포장은 되게 멋있게 해. 팀이 잘 되려면. 그 말은 팬들은 들으면은 아, 팀이 뭐 잘 되려면 아, 이렇게 생각이 있겠지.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아니거든. 그리고 내가 신인이 아니죠.
네.
연차가 쌓였고 그 내 나름대로 자존심이 있고 국가대표 외야수로
테이블 세터를 했었고
몇 번을 나가고 지금까지 야구를 해왔던 게 있는데 경쟁자가 아닌데 내가 그 자리를 그냥 말 한마디에 없어져야 돼. 납득이 안 가죠. 진짜로. 캠프 때 했어요. 처음에. 근데 처음에 순서가 너무 잘못됐어. 처음에 정확히 갑자기 좌익수로 간다고 얘기를 하길래 정확히 수비 코치님한테 물어봤어. 내가 알아야 되니까.
네. 그죠.
내가 나중에 그래야 할 말 있잖아.
그렇지.
왜 좌익수 연습을 하냐. 팀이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 중견수 할 건데 뭐 근우 형이 중견수로 가게 될 상황이 생길 것 같다. 그때 좌익수를 봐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연습을 해달라. 오케이 오케이 했죠. 팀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시간이 계속 지나가는데 계속 좌익수야. 물어봤죠. 아니 좌익수로 정확히 포지션을 옮길 건지 중견수로 쓸 건지 말을 정확히 해달라. 내가 연습에 혼돈이 되니까 지금 어디에 맞춰 장단을 맞춰야 될지 모르니까. 아니래요.
예.
근데 갑자기 기사가 나와. 우리 팀은 오늘 이렇게 올해 이게 베스트 전력이다.
아, 좌익수 9번으로
나 한마디에 그래도 나름 고참이었잖아. 그러면 뭐 코칭스태프 감독님 대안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런 과정이 없었구나.
그리고 9번으로 내려왔어. 이렇게 한다고 했어요.
네.
그때 자존심 상했는데 왜? 내가 9번에서 잘 치면 1, 2번 올라가면 되니까.
그죠.
좌익수. 근데 마음 한켠에는 이 중견수라는 이 응어리가 나한테는 이게 계속 남아있다. 왜? 경쟁에서 밀린 게 아니거든. 내가 수비 훨씬 더 잘하고 내가 경험이 훨씬 더 많고. 아 정말로. 저는 진짜 말하고 싶은 게 제가 만약에 했다가 정말로 갑자기 저보고 유격수 보래. 유격수에 누가 대표팀 한창 하고 있는데. 근데 초선 때 빠져야 돼. 나이가 납득이 가겠냐는 거지. 이게 이유가 안 되는 이유로 너무 그냥 올 시즌 구상에 너는 없어. 이렇게 된 거예요. 팬들은 모르. 캠프 때 제가 에이전트한테 전화를 몇 번 했는지 몰라요. 솔직히.
자존심 상한 일이 엄청 많았어요, 얘는.
진짜로 운동이 안 됐어요. 거짓말이 아니고 9시 운동 나가야 되는데 7시 어디까지 잠을 못 자. 내 앞이 너무 그려지는 거야. 지금 이 움직임이. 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내 마음적으로. 그래서 좀 솔직하게 빨리 알아봐 달라. 난 이미 눈치를 채고 있었어요. 이렇게 움직일 거다.
지금 하신 얘기 말고 그 스프링 캠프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더 많았었나요?
엄청 심한 사건은 이제 세기탄에 있었죠. 어디까지가 팀을 위한 거지? 어디까지가 나만 생각하는 거지? 이 계산점이 안 서더라고. 그래서 끙끙 앓았던 거예요. 캠프 때. 근데 이 상황적으로 팬분들이 저를 봤을 때 제가 실수한 부분도 뭐 인정하지만 이게 딱 기간이 FA 기간 계약을 하고 나서 딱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또 내 한편으로는 내 이기적인 생각일지 모르겠죠. 왜 FA 계약을 하고 나서 나한테 이렇게 하냐고. 차라리 하질 말지.
아, 그러네요. 하지 말지. 구상이 없으면 하지 말지.
하질 말지. 난 그게 싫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까지 내가 이거를 어디까지?
그래.
아니 이 정도 했으면 된 거 아니야?
그렇지.
아, 이 정도 나도 뒤로 빠져줬으면 된 거 아니야? 옵션도 그렇게 해줬고, 9번의 좌익수까지 참고 받아줄게. 대신 실력으로 시즌 때 잘 치면 1, 2번 못 치면 당연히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생기니까.
그죠.
근데 그 기회조차 안 주려고 하는 게 너무 눈에 딱 보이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상황으로 이제 온 거야.
음,
어디까지 내가 잘 이걸 버텨야 되고 나 혼자 모든 걸 짊어져야 되고 고참 대우를 해달라? 이게 아니에요.
음, 맞아.
대화를 하면 충분히 고참들은 이제는 알거든.
음,
내가 야구할 날이 얼마 안 남았고 대화가 되잖아요.
음.
어린 친구들이 아니잖아요.
그죠.
팀 사정을 알고. 근데 그런 대화가 없으면 이게 오해가 요만큼의 오해가 너무 커져요. 그러면서 이제 서로 의심하기 시작하고 사람이 싫어지고 이러다 보면 이게 뭐 감독이랑 고참이랑 이렇게 되는데 이게 뭐가 고참이 이 팀 내에서 뭘 잡겠냐고 지금 심란한데. 그러니까 나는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 대화가 없었던 거.
아, 나 너무 공감한다. 왜냐면 그해 나 2.1이닝 42군 내려가서 나 콜업순위 1순위 받아야겠다. 2군에서 18세이브 했어. 나 세이브왕 했어. 세이브왕 2군에서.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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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올해도 너무 나는 너무 공감해. 올해도 뭐 대우가 아니에요.
근데 안 올려.
올해 초반에 너무 안 좋았어. 아, 막 내가 너무 안 좋은 게 느껴져. 팀에 보탬이 안 되니까 빠지고 싶은 거야. 막. 애들 기회 뺏는 거 같고. 2군 갔다 와도 괜찮을 것 같아. 홍희 감독님이 부르시더라고.
대화가 진짜 중요해.
갔다 오면 어떻게 했냐. 바로 응, 갔다 오겠다고. 맞는 것 같다고. 이렇게 대화가 되고 또 안 보내시더라고. 그러니까 대화를 하다 보면 충분히 우리도 이제는 팀의 사정 돌아가는
그래, 맞아.
그렇지.
분위기를 아니까.
대화 되면 그러니까 나만 막 힘들고 그래도 대화가 어느 정도 되면 이해가 되니까 그런 게 좀 필요하긴 할 것 같네요, 진짜.
나도 용규처럼 잠을 못 잤다니까.
그럼 이용규 선수는 뭐 이거저거 일 있고 막 하면서 무기한 활동 정지 처분 나오고 막 트레이드도 안 하고 방출도 안 하고 그냥 뒀잖아요. 그냥 뒀잖아요. 그 시간은 어떻게 보냈나요?
똑같았어요. 10시 좀 넘어서 웨이트장 가요. 관장님한테 PT 받고 거기서 도시락 싸간 거 한 20, 30분 앉아있으면서 소화시켰다가 바로 대전고로 출발. 대전고에서 혼자 저 구석에 가서 몸 풀고 한 3, 40분 풀고 캐치볼 하고 이제 나와서 애들하고 캐치볼 하고 티배팅 치고 방망이 치고 들어와서 저녁 먹고 좀 쉬었다가 한 8시에서 9시 되면 내 야구방 그쪽 가서 복근 운동하고 스윙 돌리고 똑같이 반복.
1년을.
응.
근데 9월 1일에 그 징계가 해제가 됩니다. 팀에 다시 복귀할 때의 마음은 어땠었나요?
다른 건 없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야구를 다시 할 수 있는 거. 응. 그게 좋았으니까.
근데 나 모르겠어. 나는 네가 이렇게 야구를 사랑하고 정말 이런 거를 네가 속마음을 얘기하는 건 잘 모르잖아. 야구 잘하고. 근데 다시 복귀했을 때 그런 아 저럴 바에 뭐하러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랬냐. 어쨌든 이 팀에 있어야 되는데 난 그래서 좀 의아했지. 아, 근데 생각해보면 용규가 야구를 너무나 사랑했고 야구 아니면 안 되는 사람이야. 내가 봤을 때는.
너무 좋아요. 저.
진짜 그 얘기가 제일,
걱정이 더 많았지. 그러니까 안 된다라는 생각이 더 많았지. 1년 아예 쉬었으니까.
그렇지.
다시 복귀해도 뭐 성적으로나 뭐나 나이도 이제 어느 정도 있으니까 안 된다라고 했는데, 근데 나는 벌써 이제 두 번 깬 거니까. 2020년 깨고 또 올해 또 깬 거고.
그 얘기가 참 기억에 남네요. 내가 어디까지 희생해야 팀을 위한 건가. 그 얘기가 진짜 기억에 남네요. 이게 선수들이 제3자는 그렇게 이야기하면 얘기가 끝나는 부분이지만 그게 내 일이면 그게 안 되잖아요.
경기 나가서 최선을 다하는 게 팀을 위해 희생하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할 수 있는 플레이
그리고 맞아요.
맞아, 맞아.
열심히 그냥 텔레텔레 뛸 수 있는 것 열심히 뛰어서 아웃될 거 한번 세이브 되고 승리를 위해서 이렇게 그라운드에서 우리 팀원들이 같이 고생했으니까 그런 게 팀을 위한 희생인 거지.
맞아요.
밖에서 무슨 어떻게 뭐 팀을 위해 희생해. 그렇다고 뭐 말을 막 애들아 뭐 요즘 세대가 막 잡는 것도 아니고 어? 다들 알아서 하는 분위기인데.
그죠. 자, 그럼 이제 조금 분위기 바꿔서 주요 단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진, 주요 단신 사진 있어요? 전 이거 사진까지 있는 건 몰랐는데.
뉴스 왜 하단에 나와?
<laughs> 주요 단신 이제 기사가 떠야 되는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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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응.
아, 그때 타석에 들어.
타이밍이 딱 맞은 거지. 응.
야, 179cm로 나왔어.
아니, 저 완전 잘못 나온 거야.
실제 키가 궁금한데요.
네.
제가 정확히 딱 한 72는 될 거예요. 딱 72? 1, 2?
72.
1, 2 딱 되겠다. 2는 절대 안 넘어.
<laughs>
절대 안 넘어.
근데 이거 진짜 투수들이 몰라.
아, 진짜 웃기네. 네.
작은 사람 나오면 확실히 진짜 타점 잘 안 생겨. 그건 있어.
아, 그래요?
큰 사람이 나오고 뭐 보면 이 포인트가 보여.
네.
어디를 던져야겠다 막 이게 딱 빈 곳이 보이는데 이게 키가 김선빈이나 뭐 작은 선수 나오면 이게 포수가 더 커 보여.
네.
막 인성이 형이 막 앉아 있고 막 등치 막 이러면 이거 어디 던지지?
네.
오히려 더 많이 잡힐 것 같은데 이 중요 포인트가 잘 안 잡혀.
네. 아.
확실히 그건.
그 키 이야기 172cm 미만일 것이다 딱 얘기해 주셨는데 처음에 아내분 만났을 때 아내분이 키 때문에 일주일간 연락을 안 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아, 키 때문은 아니고 의아해 했겠죠.
네. 왜요?
아니 갑자기 연락하고 만나고 이렇게 하니까 진짜 이게 만나도 되는 건지.
어떤 부분? 네. 네.
근데 사실 뭐 처음 만나고 형 뭐 사귀자 이러지 않잖아. 또 더 이제 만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또 과정들이 있잖아. 이제 뭐 얼굴이나 이런 거는 그냥 처음 봤을 때 괜찮은데 생각보다 키가 이제 작았대.
네. <laughs> 그러니까요.
얼굴 잘생겼잖아, 용규.
그래서 살짝 고민했다.
네, 네.
그런 얘기는 하더라고.
아, 키 때문에?
그럼 아내분 네 와이프랑 연애할 때 키 높이 깔창
그렇죠.
<laughs>
그런 건 안 꼈죠.
쓴 적 있어 없어?
없어요.
아이, 그런 질문을 해요.
없어? 아, 왜?
단신들한테.
그거
없죠,
<laughs>
궁금하니까.
없지.
궁금하니까.
아니, 아내분은 키가 어떻게 되세요?
한 68?
와.
60? 내 소원이 178이 되는 게 소원이었으니까.
전
야, 178만 됐었으면 진짜로
진짜 소박해요. 전 75가 꿈이었어요.
78.
진짜 우리 소박한. 아, 저 표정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와.
아니, 행복한 거구나.
그러니까 78을 느끼고 싶어서 어떻게 하잖아. 한 번씩 이렇게 입잖아요. 그럼 이렇게 서봐.
맞아, 맞아.
그러면 와, 이 시야가 약간 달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85 이러 되는 사람들 얼마나 좋겠어.
진짜.
아침에 키를 좀 재면 크게 나온대요.
근데 이제는 전혀 관심이 없어. 내가 67이건 68이건 뭐 60이던 간에 내가 지금 제일 행복한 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지금 야구를 지금 하고 있는 게 저는 그냥 이걸로 제
맞아, 맞아, 맞아.
아,
인생에 다른 불편하고 아쉬움은 진짜 하나도 없어. 뭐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응.
아, 근데 형, 저는 확고해요, 형.
누구, 몇 살이었지?
주전에서 밀리면 저는 은퇴할 거예요.
경쟁에서 밀렸을 경우.
그러니까 뭐 팀의 사정이 뭐 있겠죠.
예.
또 어린 뭐 제가 어렸을 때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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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기량이 저하되는 게 눈에 너무 보이고, 그리고 이제 주전을 이제 터치 이제 물려줘야 되고, 제가 뒤에서 좀 끌어줘야 되는 입장이 생긴다.
음, 음,
저는 끄는 입장이 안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끄는 입장. 주전이면 하겠지만 왜? 후배들이 눈치 보게 돼요. 고참이 더그아웃에 있으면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아. 음,
그래서 소리도 막 재밌게 가고 해야 되는데, 지금 최고참 막 이런 선수들이 만약에 거기에 계속 앉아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 경험해봤거든.
음,
장난식으로 소리 갔다가 욕먹을 것 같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밀리면 저는 은퇴한다라는 이게 제 나름대로의, 예, 그런 은퇴 시기가 확고한 거죠.
음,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순서 나에게 땡땡땡이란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용규에게 오타니란?
넘사벽.
와, 너무 사벼.
심수창 오타니.
아니, 말도 안 되는 질문이야. <laughs> 형이 딱 초등학교 거리에 던져야 오타니가 프로에 던지는 그 느낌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 혹시나 심수창이 나올 줄 알고 잠깐 던져봤어.
진짜 그 정도.
아, 진짜 오타니 선수 이야기 많이 해줬는데, 와, 그 정도, 이용규 선수가 이 정도로 인정할 정도의 투수라면, 와. 두 번째입니다. 이용규 선수에게 코스염이란?
아,
나도 궁금하다, 개인적으로.
<laughs>
너한테 코스염이란 의미가 뭐야?
어떤 의미인가요?
캐릭터?
캐릭터?
캐릭터.
내 캐릭터가 된 것 같아서. 그래도 왜냐면 이용규 하면 아, 코스염 이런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렇지. 맞지. 그렇지, 맞지.
그죠, 그죠, 그죠.
맞지.
또
이제 이용규 선수가 코스염 없는 건 상상이 안 되긴 하네요.
약간 저만의 그냥 외형적인 캐릭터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용규에게 중견수란?
자존심.
아.
좌익수란?
외야수.
<laughs>
9번 타자란? 9번.
9번? 9번?
응.
하면 돼.
아.
그러면 한화이글스란?
아쉬움.
자, 이제 마지막 나에게 땡땡땡이란입니다. 이용규에게 2000 안타란.
2000 안타란 나의 꿈. 목표이자 꿈이었으니까. 1000안타가 넘어가고 나서부터 꿈이었어요. 사실 진짜로.
어때요? 그 고등학교 학창 시절에 프로가 되면 이랬어야지 하는, 이렇게 뭐 선수가 돼야지 꿈꿨던 모습에 2000 안타도 있었었나요?
없었죠.
그죠?
그런 생각까지는 절대 못하죠.
그렇지, 못하지.
그 당시에는. 왜냐면 2000안타에 대한 욕심도 1000안타부터 생긴 거니까. 네.
아, 맞아. 그만큼 이 2000 안타라는 기록이 야구 선수였던 학창 시절의 이용규는 꿈꿀 수 없을 정도로 정말 큰 대단한 기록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거니까 꼭 달성하게 되면 또 저희 스톡킹도 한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생각도 못했죠.
나도 그 꿈은 있어서 100승하고 싶었어. 100패를 먼저 하고 그만둘 뻔했어. <laughs> 100패를 먼저 하고 그만둘 뻔했어. 다행이야.
자, 이렇게 오늘 이용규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스톡킹 함께했는데 어떠셨는지 소감이 궁금하네요.
오랜만에 야구 이야기들을, 예, 제가 지금까지 거쳐온 과정들을 정말 이렇게 길게 얘기할 수 있던 자리가 없었거든요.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걸 보시는 팬분들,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오늘 뭐 거짓 하나 없이 지금까지 하고 싶었던 얘기, 또 해야 될 얘기들, 예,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 여기 스톡킹 더 많이 구독, 좋아요
야,
아이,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프로네, 프로.
심창 해설위원은 또 어떠셨어요?
나도 이제 LG 입단 동기, 그리고 한화에서도 같이 뛰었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나는 예민할 수도 있고 민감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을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나도 너무 고마운 거야.
그러니까요. 맞아요.
왜냐면 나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 팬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뭐 이런 게 좀 민감했는데, 나도 용규가 솔직하게 다 얘기하기 때문에 나도 다 얘기할 수 있었고, 또 이런 또 성격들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 그게 제일 아쉬워요.
그래서 더
색깔들이 없어진 거. 형, 진짜 형 그렇게 안 느껴요?
맞아.
나는 이제 고참이 되니까 그런 게 좀 아쉽더라고. 너무 다 좀 얌전해지고 온순해지고 사람들 눈치 보고, 근데 플레이할 땐 눈치 보면 안 되거든.
왜냐면 다 그렇지, 겁나지.
거기에 감정에 그냥 몰입해서 할 수도 있고, 사람인지라 또 실수도 정말 말도 안 되는, 누가 뭐라 해도 해서는 안 될 실수를 하면 안 되겠지만, 왜냐면 저는 예전 야구 더 좀 막 재밌었던 게 선수마다 각 팀에 좀 색깔들 있는 선수들이 많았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팬분들도 그게 재밌는 거예요. 누구는 되게 안 좋게 보지만 또 그거를 되게 좋게 받아주고 그 선수의 색깔을 존중해주고 그 선수를 응원해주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게 저희 야구가 좀 더 흥행하고 팬분들한테 좀 더 다가가려면 뭐 팬 서비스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그라운드에서 뭔가 퍼포먼스도 그렇고 자기 색깔로 좀 야구하는 후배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진짜 인기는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내년 시즌도 그렇고 스톡킹 구독자분들 정말 반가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팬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단은 야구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저 또한 프로야구의 이런 한 그냥 선수로서 책임감을 갖고 더 좋은 플레이, 은퇴하는 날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날까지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아하는 야구를 위해서 팬분들한테 좋은 플레이로 보답 드릴 테니까 조금 실수한 부분도 좀 너그럽게 좀 받아주시고 좀 저희 선수들 프로야구가 다시 흥행할 수 있는 거는 팬분들의 힘이 가장 지금 필요로 하니까 야구장 좀 내년에 코로나도 많이 좋아지면 많이 찾아주시면 또 그만큼 책임감을 갖고, 예, 열심히 한번 또 팬분들을 위해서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스톡킹 이용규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